제가 여러분들한테 어제 이렇게 매장에 다이에 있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린다고 했잖아요. 올해 날씨의 특징은 지금 장마 기간이 이렇게 끝났지만 여러분 습도가 좀 있는 편이에요, 작년보다. 그래서 지금쯤이면 아이들이 이렇게 쪼글쪼글쪼글 아이들이 하거든요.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이렇게 탱탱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게 뭐 좋은 점도 있지만 또 나쁜 점은 아무래도 이게 있습니다. 깍지벌레라든지 뭐 깍지벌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물기가 내 몸 안에 물기가 좀 있고 물을 좀 자주 주면 깍지벌레는 많이 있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물을 말려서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 좀 깍지벌레에 좀 시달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지요. 이제 이렇게 공중 습도가 높다 보니까 아이들은 찌글찌글하지 않는 이런 지금 모습을 유지해 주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상태에서 물을 주거나 여러분 그러면 아이들이 지금 30도가 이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30도에서 뭐 32도 막 이럴 때는 뭐 약을 해도 상관은 없더라고요. 하지만 이제 조심스럽게 가는 게 좋고요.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이렇게 탱탱한 이렇게 모습을 갖고 있잖아요. 이럴 때는 좀 물을 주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밤에 온도가 그래도 좀 이렇게 높지 않고 낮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래도 이렇게 뭐라 할까요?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고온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아무리 차광막을 잘한다 해도 물기가 있는 데에서는 아이들이 이렇게 뭐 이렇게 쪄진다 하죠. 그래서 애들이 확 물러버리는 수가 있거든요, 여러분. 그런데 그런 양상은 지금 없습니다. 그런 게 거의 안 나와요. 그런 면에서는 또 올해가 좋은 그런 다육이의 키우기가 또 괜찮네요. 이렇게 보시면 작년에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때 느끼기에는 좀 아이들이 힘들어했어요, 여름에. 이게 밤에 기온이 이거보다는 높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올해는 밤에 기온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봐도 좀 잘 견디는 것 같아요. 뭐 개중에는 죽는 게 있습니다. 이렇게 트로이 지금 철하고요.
저는 개인적인 욕심은 지금 트로이 철화를 키워보니까 너무 멋져요. 그래서 트로이 철화를 조금 더 많이 만들 생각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트로이 철화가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지나서 굳혀지면 그래도 이렇게 죽는 게 덜 나와요. 이것도 트로이 철화 좀 묵은둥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좀 매력이 있어 갖고 아이들을 제가 트로이 철화를 조금 더 많이 만들 생각입니다. 모르겠어요. 지금 밤에 봐서 그런지 이렇게 육안상으로 봤을 때 아이들이 그렇게 많이 죽은 듯한 모습은 보여주지 않습니다. 뭐 이렇게 물은 빠졌지요. 물은 빠졌는데 여러분, 저는 이제 여름에는 뭐 이쁘거나 뭐거나 이런 거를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일단은 살리는 쪽으로 저는 무게를 두기 때문에. 그리고 여러분은 이렇게 왜 특히 야생화나 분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은 그 목대 있는 거 좋아하시잖아요. 이렇게 90% 여름에 차광을 하면 또 좋은 점은 자연적으로 목대가 생깁니다. 그러면은 밑에 하엽을 정리해주면 조금 더 멋진 그런 목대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그런 이점이 있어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육안상 보시더라도 좀 건강한 모습이죠. 저는 뭐 철화도 좋아하고 철화에서 풀린 자연군생도 많이 좋아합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밤이지만 아이들이 좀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좀 밤에 또 이렇게 찍게 됐네요. 그런데 이제 방울복랑금이 문제죠, 여러분. 자, 방울복랑금은 요 아이는 그 전에 좀 이파리가 떨어졌었는데 지금 나고 새끼가 붙어 있었겠죠. 그 아이들이 성장 중이고요. 요 아이는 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아이들도 지금 이쪽도 보시면 지금 묵은둥이 애들은 뭐 죽은 아이들이 없어요. 몰라요. 육안성으로 지금 하나하나 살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이렇게 묵은둥이들은 그렇게 죽은 현상은 보이지 않습니다. 왜냐면은 확실한 거는 그래요, 여러분. 온도에 온도. 작년이나 재작년 이럴 때는 제가 그랬잖아요. 데이터가 그냥 참고만 하시라는 게, 왜냐면 작년 뭐 재작년 뭐 이럴 때는 여러분 고온으로 올라가면 상당히 오랫동안 고온이 올라갔기 때문에 젖어서도 죽는 경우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 더위에 애들이 젖어서 죽는 경우도 있었지만 지금 올해 같은 양상은 살균 살충제를 잘 쳐주시면 그래도 여러분 죽는 것이 좀 덜 나온다는 거죠. 100% 안 죽는다는 건 아니지만.
그래도 제가 좀 아끼는 애가 죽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빈자리가 하나 있죠. 엔젤 세비얼 금인데 뭐 이제 완벽한 금이 또 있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대품으로 좀 키우고 싶었는데 제가 얘가 왜 죽었을까 생각해 보니까 좀 무름병, 그러니까 제가 그때 그 약제사 그 뭐죠? 농약사 사장님은 뭐라고 했더라? 뭐라고 무슨 병이라고 했는데 밑에부터 무름병이 왔습니다. 그래서 새까맣게 죽었는데 그 이유는 제가 잘 생각해 보니까 좀 크라고 다른 애들은 그렇게 물을 안 줬는데 빗물을 갖다가 확 부어버렸어요, 제가. <laughs> 그 상태에서 또 계속 그 약을 주고 막 그래 갖고 애가 좀 시달렸던 것 같아요. 아유 참, 그 대품으로 키우고 싶었는데. 그래도 뭐 인제 엔젤 세비얼 금이 제가 좀 여유분이 있으니까 좀 마음을 그렇습니다. 제가 인제 그 스테파니 백금도 이렇게 있는데요. 스테파니 백금은 죽은 게 없네요. 너무 감사한 일이죠. 뭐 이렇게 백금들은 이렇게 있고요. 지금 이거 방울복랑금 얘는 이파리가 좀 떨어졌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방울복랑금 이렇게 보시면 가정을 해보자면 잎이 지금 보시면 요런 아이들은 괜찮지요. 뭐 한두 개씩 이렇게 떨어진 거고, 보세요. 같이 있어도 이렇게 어떤 아이는 떨어지고 어떤 아이들은 안 떨어지잖아요. 그죠? 요 아이는 하나도 안 떨어졌어요. 근데 뭘까? 그죠? 여러분 뭘까? 요 아이는 잎이 떨어졌습니다. 그렇지만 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에서 이제 얘가 이제 정신을 차리면 얘가 이제 예쁜 모습으로 되니까 상관없는데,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햇빛과의 관계가 제일 커요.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그 살균 살충제를 그때 한번 줬었잖아요. 그래도 이제 그때 물기가 좀 많은 편인 그 상태에서 햇빛이 90% 차단하면서 없어졌기 때문에 요런 현상들이 온 것 같아요. 또 인제 요런 아이들은 또 괜찮은 현상이고, 그거는 뭐 어떻게 100% 우리가 할 수는 없지만 예방 차원에서 또 살균 살충제를 안 줄 수도 없고, 그죠 여러분? 그게 참 애매한 거예요. 그리고 인제 요 아이만 하나 좀 심각하게 이렇게 떨어진 상태를 있고, 다른 아이들은 그냥 다 어느 정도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. 요 아이만 좀 심하게 떨어졌고 둘만, 다른 아이들은 뭐 이렇게 요 아이는 하나도 안 떨어졌어요. 같은 위치에 있었는데 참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뭐. 그쵸 뭐. 우리는 그냥 최선을 다해서 살균 살충제를 주고 물을 말려주고 햇빛을 많이 쬐어주는 수밖에 없는데, 하우스다 보니까 그거는 좀 가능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집에서는 햇빛이 좀 가까운 데다가 좀 놔주세요. 여름에는. 그래야지 애들이 안 죽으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고요. 자, 이제 밭을 따라서 자, 이제 밭을 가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웃자람은 있지만 라우이 린제, 아니 성형과 멀로 철화들은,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 뭐였죠? 저거는 우리가 화이트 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 크고 있는데 한 2개 정도는 무너졌더라고요, 오늘 보니까. 그래서 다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잘 크다가도 이렇게 무너질 수 있는데, 그 무너진 게 지금 오늘 하우스 온도가 좀 높게 올라가는 바람에 제가 이제 그 처치를 못해서 물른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원태가 지금 새까맣게 물들지 않아서. 요거는 지금 제가 물기가 좀 있어요. 얘네들이 지금 여기 그 화분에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런 결과가 왔기 때문에 오늘 위치를 좀 바꿔주던지 아니면 어떤 조치를 하고 갈 겁니다. 지금 뭐 이렇게 보시면 밭의 상태 상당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와 보시면 이제 이쪽 다이에 있는 아이들도 이제 화이트 그린이부터 시작해서 아이들이 지금 대체적으로 다 건강해요, 여러분. 건강해요. 예, 제가 이제 이렇게 보면 아이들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볼게요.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애들도 진짜 뭐 거짓말이 아니라 뭐 이렇게 건강합니다. 이렇게 물은 뭐 이제 좀 있으면 들으니까요. 이제 이쪽 아이들도 지금 건강한 상태를 이렇게 유지하고 있고요. 아유, 감사한 일이죠. 그래도 이렇게 많이 안 죽어서, 그죠, 여러분? 많이 안 죽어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근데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안 해주고의 차이가 상당히 커요, 여러분. 관리를 이렇게 해주면 아이들은 그만한 우리한테 보답을 해줍니다. 근데 이제 이 중에서도 지금 이 아이는 조금 안 좋은 케이스인데요. 요거는 작년에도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제가 살균 살충제를 계속 주고 막 이랬는데도 좀 회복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, 뭐 요많은 아이 중에서 요거 하나는 요 정도의 하나는 뭐 그래도 잘 키운 거죠, 여러분. 자, 여러분, 늦은 저녁 시간이네요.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요. 이제 뭐 본격적인 더위지만 그래도 작년보다는 좀 서늘한 그런 기운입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여름도 한 8월 15일 정도만 지나면 이제 선선해지니까 여러분 우리 잘 이겨내 봐요. 좋아요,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려요, 여러분.